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음, 아. 혹시 리스폰 있나요 혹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방업이 왜 이렇게 늦게 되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래 딱 돼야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바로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불필요하신가요?
사령관님, 대장님. 바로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시행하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뭘로 하는 거야, 이 새끼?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작전 개시.
어디가 아프세요?
네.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즉시 가겠습니다.
작전 개시.
연구 완료.
확
치료가
Supply
불질러
필요하십니까?
Depot가 부족합니다.
버릴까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다 태워버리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 관심을 끄셨군요. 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불태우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야, 움직임이 오래 있나 본데?
확 불질러 버릴까요?
계속 올라왔던데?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불태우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네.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불태우자.
예, 대장님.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네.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불태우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네. 불태우자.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태우자.
자, 가자, 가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버릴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내리십시오.
네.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버릴까요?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대기 중.
네.
붙어볼까요, 송이? 바탕 놀아볼까?
네.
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바탕 놀아볼까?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대기 중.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불태우자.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완료.
뭐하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완료. 거긴 못 지겠는데요. 완료. 있어요.
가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자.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가자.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탐사 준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사령관님, 가자. 수신 중입니다. 본부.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본부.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가자. 탐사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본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눈방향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어, 뮤탈이 저 뱃속에 세 마리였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좋았어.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호출하신 분.
화면 잡혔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잡혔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가자. 대기 중. 수신 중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탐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시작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본부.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잡혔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뭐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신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출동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화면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대기 중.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출동합니다.
용이 형 어서오세요. 아! 아우, 쉽지 않네.